안녕하세요. 포케이 무선 디스플레이 아답터를 소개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티비와 스마트폰 화면을 연동시킬 수 있어요. 제품을 개봉해 볼게요. 구성품이 간단하죠? 태블릿, 노트북, 스마트폰을 미러캐스트를 통해 포케이 TV 또는 모니터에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어요. 디자인이 심플하고 좋았어요. 두 개의 단자가 보이네요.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는 출력용으로 티비나 모니터에 연결하면 돼요. 포케이 티비와 호환이 되며 빠르고 원활한 연결을 위해 최적화되어 있어요. 유에스비 단자는 전원 공급용이에요. 거실이나 사무실에서 최대 칠 미터까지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어요. 넷플릭스, 웨이브, 유튜브 등 요즘 스마트폰으로 다양한 영상을 접하게 되는데 손쉽게 큰 화면과 연결해 이용할 수 있어 편하고 좋았어요. 티비 뒤편에 유에스비와 에이치디엠아이 단자에 케이블만 연결해주면 설치 끝! 엄청 간단하죠? 티비 전원을 켜고 외부 입력에 들어가서 연결된 외부 입력을 선택해주세요. 이제 연결 준비가 완료되었어요. 스마트폰의 SMART View 기능을 이용할 거예요. 마이크로소프트 디스플레이 어댑터를 클릭해주세요. 핸드폰과 티비의 미러링이 완료되었어요. 웨이브를 실행해 볼게요. 화질도 선명하고 좋았어요. 삼십 프레임에 최대 포케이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포케이 티비가 있으시면 더욱더 멋진 화질로 즐기실 수 있어요. 컴퓨터 모니터에도 연결해 봤는데 쉽고 빠르게 연결이 잘 되었어요. 유튜브 영상도 끊김없이 잘 재생되고요.
자동차에 천장에 모니터가 달려있는데 미러링이 안되는 제품이라 불편했거든요. 이 제품으로 손쉽게 미러링이 가능해 너무 좋았어요.
아빠 유튜브 보고 싶어.
유튜브? 아, 보고 해줄까?
자동차로 장거리 이동할 때 아이들이 힘들고 지루해하는 경우가 많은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엄마 저거 저거 엄마. 이거? 어, 시원해.
Legendary warriors. The powers that created us now want us all extinguished. We must join forces.
동규 재밌어?
내 거는,
하미 뭐라고?
내 거는.
하미 것도 보고 싶어?
아니, 이거 다 보고 보자. 내 거 보고 싶어. 어때?
고양이네.
무서워? 응.
에이치디엠아이를 외부 입력으로 쓰는 출력장치에 어디든 사용이 가능해 다양한 사용이 가능한 좋은 제품이었어요.